사회 역사 공부 탑클래스 여러분의 사회 선생님 김유숙입니다. 네, 이번 시간 선생님 일 분 짤강 개념 찰칵 시간에는요. 네, 의병운동 가운데 정미의병과 관련된 사진 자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교안 준비해 두시고요. 네, 준비된 친구들은 교안 속에 나와 있는 사진 확인해 봅니다. 자, 주어진 자료가 나오면 우리는 정미의병이라는 걸 파악해야 돼요. 왜냐하면 가운데 보면 군인의 모습을 한 사람들이 있어. 근데 이 군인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그냥 평범한 사람도 있잖아요. 농부의 모습을 한 사람도 있고요. 여기는 포수도 포함되어 있습니다. 다양한 계층이 참여하고 있는 이 의병은 정미의병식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자, 정미의병 정리해봅니다. 정미의병이 일어나게 된 배경은 고종의 강제퇴위와 군대 해산. 군대가 강제로 해산됐지. 근데 그 해산된 군인들이 어디에 가담해? 의병활동에 가담해. 그래서 어떤 변화가 일어났냐면 전투력과 조직력이 향상되고요. 또 십삼 도 창의군이 결성되어서 서울 진공작전을 전개했으나 실패로 끝나게 됩니다. 그래서 앞에 봤던 사진 자료 뭐야? 정미의병. 정미의병에는 다양한 계층이 참여에 따라 해산된 군인이 참여하였다라는 내용 꼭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.